안녕하세요. 오늘은 로블록스에서 뭘 할 건데요. 뭐냐면요. 상녀, 삼낭자, 삼, 아니, 뭐 할 거냐면요. 영상각 나오는 타워를 할 거예요. 영상각. 왜 이러냐? 됐다. 그러면은 해보겠습니다. 벌써 47이에요. 벌써 47. 점프. 저 캐릭터가 귀여워요. 점프. 가보겠습니다. 아유, 저 요거 초보 아닌데요. 점프가 잘 안 눌려져요. 봐봐, 잘 안 눌려지네. 잘 안 눌려져요. 지금 한 발자국도 못 갔어. 벌써 1분이야. 이제 됐다. 지름길. 아, 여기 저 못하니까 페트 한번 할게요. 하나, 둘, 셋. 뺑. 가보겠습니다. 오, 사라지는 거야. 사라지는 아파리먼트. 아파리먼트. 이 진짜 떨어지면 끝장 아니야? 그래도 이 나한텐 두 칸짜리 회오리는 너무 쉽지? 이건 뭐야? 두두두두 이상한데? 오. 그냥 이렇게 뛰면 되는데. 투명길 안, 잠깐, 나 밟아. 아, 귀여워졌어. 왜 저 사람 왜 저기 앉아있, 아! 여기 있어. 그냥 살 수 있는 건가 봐요. 뭔가 위험한데?
밟으면 대머리. 어차피 저는 지금도 대머리잖아요? 그냥 괜찮죠? 오, 오, 깜짝아. 떨어지는 줄. 그럼 패트하고 오겠음. 아, 지금 안 되겠다. 너무 좁아요. 여기서. 뭐야, 나 몸 왜 이래? 아, 이 투명한 거 숨어있다. 그럼 패트하고 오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여러분, 그냥 안 하려고요. 아까 나가서 재연결했는데 이상해졌어요. 그래가지고 좀 이따 다음 영상으로 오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으로 안녕. 이거 저 캐릭터예요.